정민이 형 인사이드 혼자.
아, 그러니까 인사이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윤주를 이쪽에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나 칠십 말고 육십. 야, 이거 안 되나? 내가 너무 빡친다.
자, 준비. 자, 신발은 좀 이따 갖다 드릴게요.
네. 아예 늦게 가야겠다.
그게 나아.
그래서 앞에서 막 할 때 그냥 숭 지나.
그게 나아. 자, 준비합니다.
언덕 올라가.
화이팅, 화이팅!
시!
야, 하하가 제일
하하가 짧으니까. 하하가 짧으니까.
짧으니까 좋네.
하하가 짧으니까.
짧으니까 좋네. 신나, 신나. 어, 재밌어.
정민이 형, 재석이 형님 밀어요. 밀어! 재석이 형님 밀어요.
좋았어!
원점으로 돌려요, 빨리.
뭐야, 깡패야? 아, 난 왜? 분명히 마피아 아니네. 분명히 마피아야! 마피아야.
어쩜 저렇게 잘 어울리지?
아, 싫어! 잘 어울리지? 아, 싫어! 진짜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 아니야, 마피아.
내가 도안이 돼서.
남았어요!
아, 사람 죽어! 사람 죽어!
아버지! 오! 와, 나보다
어, 달리라고? 아, 귀여운데 참. 사람 리얼하게 만드네. 아, 저 굉장히 부끄러운 상태인데.
멈췄을 때 보니까.
아, 웬만해서 지금 시내 못 나가는 상황인데 이거.
저런 사람이 저 자전거를 타고 있으니까. 아니, 느낌으로는 거의 지금 기다린 게 아니라 약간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손 한번 잡고 하게요.
제가 너랑 손 잡을 일은 없어.
아니, 우리가 같은 동료일 수도 있으니까. 동료일 수도 있으니까.
다른 마음의 상처가 클 거다.
아니,
야, 마시가 일어나지 말고 앉아있어 그냥 계속.
와, 자전거랑 깔맞춤까지 해서 너무 잘 어울려 지금.
깔도 맞췄네.
자연스럽게.
근데 오늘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형 미션 해서 뭐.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지금 기억을 잃었고 마피아는 금괴를 찾아 떠나면 되는 것이고.
음. 그렇지.
경찰은 그걸 저지를 하는 건데.
그 전에 자기 신분을 찾아내는 거잖아.
자, 제일 중요한 거가 지금 이게 마피아랑 형사가 그 비율이 똑같느냐.
그렇죠. 그것도.
아니면 형사가 더 많느냐, 마피아가 더 많으냐 이런 것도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근데 보통 형사가 더 많잖아요. 보통.
마피아가 더 많지.
깡패들이 더 많지. 마피아, 마피아가.
깡패는 깡패는 맛보고 경찰은 시험 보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마피아는 그냥 되지. 어. 근데 형사는 시험 봐야지.
어쨌든 여기 있는 분들도 마피아인지 경찰인지 모르는 거잖아.
모르죠, 형님.
모르죠.
그리고 또 이미지랑 이런 거랑은 또 사실은 상관이 없거든. 이게 어차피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도 정민이 형은 마피아일 것 같아.
그래, 이미지에 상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그냥 그렇게 머리 쓰기 귀찮다. 그냥 대충 마피아로 가면 좋겠다.
날수롭다.
아, 연기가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약간 정민이 오빠는 진짜 약간.
경찰이시죠?
네, 경찰인데. 오늘 야유회 가시나 봐요?
약간 재수 같아요. 황정민 씨.
조직들 야유회 가나 봐요.
어, 약간 어디 가셔야 될 것 같아. 어머, 어머, 가셔야 될 것 같아. 어머.
주변 두고 봐, 주변 두고 봐.
어, 들어와, 들어와.
뒤에 고아원생.
들어와.
뒤에 고아원생.
맞지, 맞지.
뒤에 술 취한 아저씨가 그러잖아.
어?
니네 아버지냐?
계산해주세요. 빨리 봉지 싸주세요.
이모!
야, 너 그렇게.
이모, 이거 빼주세요. 이모, 이거 빼주세요. 이거는 빼주세요. 이거 빼주세요. 죄송합니다. 취소해주세요.
제 거 먼저 빨리 해주세요. 내 거 먼저.
아니요, 이거 취소해주세요. 취소.
아니, 제가 먼저 왔어요. 야, 너 진짜 나 나쁜 사람.
아니야, 누나, 야, 야, 누나! 야, 야, 누나!
얘기.
누나.
야, 너 너무 나쁜 애다, 너 진짜.
이모, 누나.
이거.
야, 누나 안 그럴게요! 누나 안 그럴게요! 안 돼!
빨리 불러, 빨리.
누나, 누나 안 그럴게요! 아니.
어, 네, 네, 주세요.
이모, 막대과자 어딨어요? 네? 이모! 이모! 어, 뭐야?
근무 편의점 쇼핑입니다. 저기 앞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그 안팎에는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니는 네 명의 심판들의 시선을 피해서 지정된 편의점 물건을 사서 다시 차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사진이 찍히면 안 되는 거군요.
심판들이 한 번 찍혔다고 여러분들이 그냥 미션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찍힌다고 하더라도 계속 미션을 수행하셔서 차까지 돌아오는데 그 와중에 찍히는 횟수가 한 번당 오 초가 가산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 아무리 본인이 빨리 왔다고 하더라도 엄청 많이 찍히면 기하급수적으로 초수가 늘어날 수 있다는 거. 열 분 중에 역시나 다섯 분에게 힌트를 드리는데 두 분씩이니까 아마 승패는 같이 갔던 분들끼리 나뉘게 될 거예요.
누구랑 하냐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오 대 오네, 오 대 오. 만식이 형은 좀 잘 찍힐 것 같은데 좀.
등치가 커가지고. 야, 만식의 표정이 초월했어, 오늘 지금. 어?
많이 힘드세요, 오늘?
어, 약간. 어, 약간.
많이 힘들어.